지난 70년 동안 이 다이어트를 이런 방법으로 하면 좋겠다라고 출시된 것이 26,000가지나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많은 다이어트 방법들이 등장했다는 얘기는 아직도 제대로 된 해답을 찾고 있지 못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연구해보니까 26,000가지 다이어트 방법이 지금 출시되었지만 그 중에서 99.5%는 결국은 실패한 다이어트 방법이다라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에 있는 UCLA 대학에서 조금 전문적으로 조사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26,000가지 다이어트 중에서 그래도 꽤 그럴듯하다고 인정된 그 다이어트 프로그램들을 연구해서 그 효과가 얼마나 정말 제대로 나타나는지 2007년도 American Psychical Journal에 발표를 했습니다. 한 31개, 그 중에 괜찮다라고 하는 큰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조사를 해보니까 처음 6개월 동안은 한 5% 내지 10% 정도 체중이 감소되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을 시작한 지 5년 내로 참가자의 83% 이상이 예전 체중으로 돌아가든지 아니면 예전보다도 오히려 체중이 더 증가되고 있다라고 하는 심각한 문제를 지금 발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살과의 전쟁을 치열하게 치르고 있는데도 왜 비만이라고 하는 것은 잡히지 않을까? 이것을 우리가 좀 하나씩 살펴보면서 배가 고프지 않으면서도 얼마든지 요요 현상 없이 완전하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백투에덴 다이어트 방법들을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하나씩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다이어트 시장이 대한민국에도 얼마나 큰지 자그마치 7조 6천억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시장이 바로 다이어트 시장인데, 문제는 아직도 답을 갖고 있지 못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백투에덴 다이어트의 원리를 잘 들어보시고 이 엄청난 시장을 한번 두들겨 보신다고 하면은 여러 가지 가능성들을 아마 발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살을 뺀다고 하는 것이 이 비만과의 질병이, 비만과의 전쟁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여기 오프라 윈프리의 경험담을 통해서 한번 되짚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사람은 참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삶은 얼마나 험악했는지 몰라요. 18살 미혼모의 사생아로 오프라 윈프리는 태어납니다. 9살 때 성폭행을 당합니다. 또 14살 때 그 스스로 조산아를 출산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은 그 모든 어려운 환경들을 다 극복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1위를 마크하는 사람으로 성장을 했습니다. 또 연예인 중에서는 최고의 수입을 창출하는 사람인데 1년에 1,500억 원씩 수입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또 이 오프라 윈프리가 이렇게 모든 어려움들을 다 극복하면서 참으로 세계 높은 곳에 우뚝 서는 멋진 여인이 됐는데, 그가 쓴 자서전 책 제목이 이렇습니다. 나는 실패를 믿지 않는다. 오프라 윈프리의 사전에는 실패라고 하는 것은 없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라도 도전해서 기어이 해내고야만 하는 그런 한평생을 살아온 사람의 심볼인데, 그런 실패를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좌우명을 가지고 있는 오프라 윈프리까지도 살과의 전쟁에서는 나는 실패했다라고 선언할 수밖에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프라 윈프리가 드디어 살과의 전쟁을 선포합니다. 앳킨스 다이어트를 하면서 처음에는 120kg로 출발을 했는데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놀랍게도 80kg까지 빠졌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이 앳킨스 다이어트, 고기만 먹고 나머지를 안 먹는 거예요. 황제 다이어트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살이 분명히 빠지기는 합니다. 우리 몸은 여러 가지 영양성분들이 골고루 균형지게 공급될 때 어떤 조직들이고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기라고 하는 것, 단백질 하나만 먹어주면 영양에 짝이 없기 때문에 계속 우리 몸의 세포는 수명이 있기 때문에 죽어가는데, 그 죽어가는 것만큼 만들어져야 될 영양분이 짝이 없고 오직 고기를 통해서 들어오는 단백질밖에 없기 때문에 만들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살이 쫙쫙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다이어트는 몰라도 여러분, 이런 황제 다이어트만큼은 절대로 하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고기만 먹으면 살이 빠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이 오프라 윈프리도 결국은 옛날보다 더 요요 현상으로 쪄버리면서 앳킨스 다이어트는 실패를 했습니다. 특별히 실패하는 것뿐만 아니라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으면요, 단백질이 분해되면서 질소 부산물이 나오고 엄청난 독소 때문에 온몸이 망가져서 심각한 질병을 얻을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실패를 인정하지 않는 이 오프라 윈프리가 앳킨스 다이어트로 실패했다고 해서 살과의 전쟁을 포기할 수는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드디어 1988년에 텔레비전에 나와서 공개적으로 다시 다이어트에 도전을 합니다. 옵티패스트 다이어트를 이제 선택을 했는데 먹기는 먹습니다. 900kcal 이상을 안 먹는 거예요, 하루에. 이런 조금 괜찮은 다이어트 프로그램으로 도전을 했는데 102kg의 체중으로 시작을 해서 72kg까지 빠지는 놀라운 모습을 시청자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어요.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어느 날 이 스튜디오로 이만한 끌개를 하나 끌고 왔는데 거기에 하얀 지방질을 한 덩어리 끌고 왔어요. 그게 바로 이 72kg로 빠진, 바로 자기 몸에서 빠져나간 30kg에 해당되는 지방을 끌고 나오면서 내가 다이어트로 이만큼 살을 뺐습니다 하고 온 시청자에게 보여주는데 얼마나 신선한 충격을 불러왔겠습니까? 그러나 그것도 잠깐입니다. 그날 저녁에 살을 30kg나 뺐다라고 하는 축하 파티를 열면서 그날 저녁부터 무너지기 시작을 하는데, 이제 한번 굶었었던 이 세포들이 음식 맛을 보게 되자 한없이 한없이 먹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마치 무저갱에다가 음식을 부어 넣는 것처럼 먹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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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부른 증상이 나타나지 않아요. 결국은 옛날보다도 더 쪄서 125kg까지 불어버리는 요요 현상의 희생물이 됐을 뿐인 것입니다. 실패를 믿지 않는다라고 하는 좌우명을 가진 오프라 윈프리가 여기서 넘어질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드디어 1991년에 다시 도전을 합니다. 그런데 이때는 정말 정말 비싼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중에 나와 있는 다이어트 프로그램 중에서 돈은 염려하지 마라, 정말 효과 있는 것만 내가 선택을 하겠다. 그래서 여러 전문가들의 도움으로 자그마치 9억 원을 들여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했는데 1kg를 빼는데 1만 달러씩 소비되는 아주 비싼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했습니다. 영양을 적당하게 전문가들이 짜주는 대로 먹었고요. 또 운동도 적당히 했습니다. 운동하기 위해서 헬리콥터를 타고 저쪽 하와이까지 날아갈 정도로 이렇게 호화스러운 다이어트 프로그램을 했는데 아무리 돈이 많아도 불가능한 것처럼 보입니다. 107kg에서 2년 동안 34kg나 빼서 68kg까지 빠졌어요. 성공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야, 돈만 있으면 살과의 전쟁도 이길 수가 있는 것이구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충격적인 이 사진이 신문에 등장을 했습니다. 계속 영양을 절제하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다이어트를 하던 오프라 윈프리가 실신하는 사건이 벌어진 것입니다. 영양실조로 쓰러져 버린 거예요. 죽을 뻔한 것입니다. 이렇게 살과의 전쟁이 정말 만만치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오프라 윈프리가 뚱뚱한 몸을 이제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는 살과의 전쟁에서 졌다. 여러분, 이렇게 어려운 것이 바로 살과의 전쟁인데 과연 백투에덴에서는 어떻게 하길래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뭐 별로 배도 고프지 않다고 그러고, 그리고 또 어떤 방법보다도 쫙쫙 체중이 빠진다고 그러고, 요요 현상 없이 지금 몇 개월 몇 년을 잘 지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지 그 비밀을 좀 알고 싶지 않습니까? 이제 어떤 원리로 이 백투에덴에서는 양방 한방 어떤 것보다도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해낼 수 있는지 그 사실들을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살과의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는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손자병법에서 얘기한 것처럼 도대체 왜 살이 찌는 것인지, 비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 이것부터 정확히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